나도 열심히 사는데 왜 저 사람들만 점점 부자가 될까? 열심히 살아도 집은커녕 살기도 빡세다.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세요? 저축도 하고 아껴 쓰는데 희한하게 돈은 잘 안 모이고 자산 가격은 매년 미친 듯이 오릅니다. 그래서 오늘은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그리고 왜 투자 공부를 미루면 안 되는지 알아볼게요. 이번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정신이 확 들 거예요. 제가 올해 읽은 경제서적 중에 제일 인상 깊었던 게 바로 왜 그들만 부자가 되는가 라는 책인데요. 뭐 이 책 광고 이런 건 아니고 읽으면서 계속 소름이 돋고 되게 흥미롭게 읽어서 이 책에 나온 내용을 토대로 한번 풀어볼게요. 일단 본질적인 화폐, 돈 얘기부터 해볼까요? 우리가 아는 다른 상품에 대해서 한 기업이 독점을 해요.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지금 누구나 치킨을 팔 수 있잖아요. 근데 비에이치씨가 다른 가게는 못 팔고 사람들이 비에이치씨 치킨만 먹을 수 있도록 돈으로 별수를 다 써서 독점을 해요. 그러면 우리는 비난하겠죠. 그런데 우리가 쓰는 화폐에 대해서는 아무도 그렇게 하지 않는 거예요. 지금까지 단 한 번이라도 화폐의 결정권을 국가가 쥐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의문을 가진 적이 있으신가요? 대부분 그렇지 않을 거예요. 우리가 한국 정치인을 완벽하게 믿나요? 사실 찾아보면 비리도 정말 많죠. 근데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 화폐에 대한 책임을 최종적으로 양도하고 있단 말이죠. 여러분 혹시 화폐가치 하락이다 뭐 이런 표면적인 이야기만 알고 계시지 않나요? 저도 생각해보면 화폐를 국가가 쥐고 계속 찍어내는데 한 번도 거기에 의문을 제기한 적이 없더라고요. 우리나라 완전 주입식 교육이잖아요. 중앙은행에서 돈을 발행한다. 우리나라의 중앙은행은 한국은행이다. 그냥 이런 개념만 알고 있던 거예요. 인플레이션을 두고 흔히 물가가 오르는 거다. 디플레이션은 물론 오지 않아서 실생활에서 별로 쓸말은 없지만 물가가 내려가는 거죠. 그런데 이 교수님은 이걸 강조해요. 인플레이션은 통화량 증가고 물가 상승은 인플레이션에서 비롯된 하나의 결과물일 뿐이다 라고요. 돈이 시중에 이제 풀리면 그 돈은 먼저 받게 된 사람부터 쓰기 시작하고 그게 사실 불평등의 시작이 되거든요. 아직 이해 잘 안 가는 분들도 계시죠? 괜찮아요. 계속 보자고요. 자, 예전에는 금이 곧 돈이던 시절이 있었어요. 금은 찍어낸다고 생기는 게 아니라 채굴을 해야 했죠. 옛날 옛적에 금시굴자 한 열 명이 금을 엄청 발견해서 어마어마한 양의 금을 가졌다고 생각해봐요. 그럼 전체적으로 보면 없던 금이 생겼으니까 통화량이 늘어난 거죠. 어마어마한 양의 금을 최초로 발견한 그 금시굴자들이 가장 수혜를 먼저 봅니다. 왜 그럴까요? 아직 변하지 않은 시세로 물건들, 상품들을 구매할 수 있거든요. 새로 발견한 금으로 예전 가격으로 구매도 하고 투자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들이 광산 옆에 있는 한 맥주집에 가서 어, 맥주를 잔뜩 사 마셔요. 그러면 추세적으로 맥주 가격이 상승합니다. 그래서 통화량 증대 두 번째 수혜는 술집 주인이 보죠. 물론 금시굴자들보다는 이익이 적겠지만 술집 주인한테도 그만큼 돈이 더 들어와서 월 수입이 증가하잖아요. 그러면 술집 주인도 여유가 생기니까 평소에 안 쓰던 다른 곳에도 지출을 좀 하겠죠. 평소에 뭐 사지 않던 꽃집에 가가지고 꽃도 사서 아내한테 주고, 그러면 꽃집 주인도 돈을 더 벌겠죠. 이렇게 우리 경제 내부에서 서서히 돈의 분배가 이뤄지면서 상품 가격이 오르는 거예요. 그런데 이 상황에서 손해를 보는 사람도 있어요.
누굴까요? 통화량 증대로 손해를 보는 사람들은 새로운 돈을 뒤늦게 손에 넣은 사람들이에요. 늦게 취업해서 아직 월급을 받지도 못한 제 동생이나 제 동생 같은 취준생들이 그렇겠죠. 제 동생은 수입이 미처 생기기도 전에 맥주, 꽃, 다른 물건들을 살 때 더 높은 가격을 내게 되겠죠. 금시골자들은 그런 혜택을 다 누리는 사람들이니까 뭐 일 년 뒤에도 맥주를 충분히 마실 수 있겠지만 뒤늦게 돈을 손에 넣게 된 사람들은 과거에는 얼마든 마실 수 있던 맥주를 이제 그만 마셔야 돼요. 그래서 통화량 증가의 피해자는 바로 상품 가격이 오르는 속도보다 수입이 늦게 늘어나는 사람들이고요. 가장 큰 피해를 보는 사람들은 새롭게 만들어진 돈을 가장 늦게 손에 쥐게 되는 사람들, 혹은 아예 그 돈을 구경조차 해보지 못하는 사람들인 거죠. 직장인도 동일합니다. 연봉 일 년에 한 번 오르잖아요. 새롭게 만들어진 돈이 당신에게 도달할 무렵이면 그 돈을 제일 먼저 손에 넣은 사람들은 이미 그 돈을 쓴 상태다. 그들은 부동산을 구입하고 주식에도 투자했다. 이어서 당신의 차례가 돌아올 때쯤이면 당신이 기꺼이 구입하고도 남았을 토지의 가격은 이미 가격이 너무 오른 후다. 한마디로 당신이 몇 년 동안 저축해서 마련한 돈으로는 그 토지를 구입하기에 역부족이다. 신랄하게 표현해보자면 당신이 가진 돈에 비해 토지가 너무 커졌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다. 결과적으로 통화량이 늘어나면 물건의 가격이 상승하는 현상이 나타나는데, 팽창된 통화가 당장 내 손에는 들어오지 않고 결국 상승된 물건을 우리는 더 구매하기 어려워지면서 서민 경제가 박살이 나죠. 나는 똑같이 지금 백만 원을 벌고 있는데 예전에 오십만 원으로 살 수 있던 게 이제 칠십만 원을 줘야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언제 저축해서 언제 집을 사죠? 우리가 흔히 이제 물가가 오른다, 내려간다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런 물가 통계에는 가장 빠르게 오르고 있는 주식이나 부동산 시장은 포함되어 있지조차 않습니다. 정말 무섭죠. 아, 뿅글님, 근데 경제가 성장하면 통화량도 맞춰서 늘만 하지 않나요? 책에서 나온 건데 이천 년에서 이천십이 년에 이 사이 유로존에서 유통되는 통화는요, 총량이 백 퍼센트 증가했대요. 반면 경제 생산은 십오 퍼센트 성장하는데 그친 거죠. 그 차이가 너무 크다는 거예요. 통화량 확장은요, 이 사회의 빈부격차에 큰 책임이 있다고 해요. 왜 우리 기사에 자주 쓰이는 피아이알 지표 있잖아요. 과거에는 직장인이 십오 년 일해야 서울 아파트를 살 수 있었지만 지금은 직장인이 사십 년 일해야 서울 아파트 산다, 요런 거. 이제는 임금만으로는 충분히 먹고 살기조차 어려워지는 그런 사람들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럼 요즘 세상에 최초로 돈을 손에 넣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국가, 은행, 기업 관련자들이라고 해요. 왜 국가냐? 국가가 이제 세금을 더 걷어서 세수를 확보해서 돈을 쓰는 것도 있지만 한국은행에게 국채를 사게 해서 돈을 더 가져오거나 한국은행에게 돈을 단기적으로 대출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책에서 나오는 새 돈이 되는 거죠. 올해 일월부터 칠월까지 한국은행이 정부에 일시 대출해준 돈의 누적 규모가요, 백십사조 원입니다. 굉장히 큰 돈이고 여기에 채권은 더하지 않았으니까 채권까지 생각하면 굉장히 큰 돈이겠죠. 이 돈을 어디에 잘 분배해서 쓰는지도 사실 우리가 신경 써야 될 문제이고요. 도대체 통화량이 늘어나면 국가는 그래서 뭐가 좋은 건지, 그리고 이게 본질적으로 우리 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이 이야기를 하기 전에 이 얘기 한번 하고 갈게요. 결국 통화량이 늘고 화폐 가치가 떨어지면 같은 돈으로 살 수 수 있는 게 점점 줄어드는 거, 요거 이해되셨죠? 그러면 불안한 마음에 우리는 뭔가를 사놓고 싶어지죠. 우리가 물건을 산다면 뭘 사야 될까요? 일단 싼 거를 사서 지출을 줄이고 투자를 한다. 맞죠? 근데 아시겠지만 우리가 모든 것을 싼 것만 살 순 없어요. 우리 소중한 피부에 닿는 거나 자주 쓰는 것 같은 거에는 오히려 오래 쓸 수 있는 좋은 거에 투자하는 게 더 현명하죠. 저도 최근에 그런 마음으로 찾은 제품이 있는데 아마 운동하는 분들은 안다르 다 아시죠? 너무 유명하잖아요. 저는 안다르가 운동복만 잘 만드는 줄 알았는데 seamless 브라도 진짜 잘하더라고요. 갑자기 브라의 등장. 근데 우리 이거 매일 쓰는 거잖아요, 여성분들. 여성분들은 아실 텐데 여름에 브라를 차고 있으면 여기 이 부분에 땀 차고 찝찝하잖아요. 근데 잘 마르지도 않아. 그런데 안다르 올데이핏 브라는 더운 날씨에도 땀을 빠르게 말려줘서 하루 종일 쾌적하게 입을 수 있어요. 여자들은 브라를 매번 입잖아요. 제 여름 삶의 질을 확 올려줘서 우리 뿅아리들도 진짜 쓰고 여름에 광명 찾으면 좋겠어요. 말 나온 김에 영업 조금 더 해볼까요? 저는 지금도 안다르 올데이핏 브라를 입고 있고요. 피부에 부드럽게 밀착해서 얇은 여름 옷에도 군살 튀어나오는 거 없이 매끈한 라인이 연출돼요. 후크형이 있고 노후크형이 있는데 노후크형은 뒤에 후크 자국이 안 남아서 더 매끄럽게 입을 수 있어요. 근데 저는 벗을 때 후크형이 조금 더 편해서 후크형이 손이 더 잘 가긴 하더라고요. 이거 완전 개취. 안다르의 기술력으로 이 쫀쫀한 원단의 내구성까지 짱짱해요. 아무래도 운동복을 만들면서 몸에 대한 연구를 했을 거잖아요. 이 쓰리디 입체 패드가 완벽하고 안다르만의 이 특수삼각 패널이랑 이 단 실리콘 본딩 덕분에 윗가슴도 차오르면서 볼륨스러운 쉐입이 나오더라고요. 원래 seamless가 겉보기에는 좀 안 예뻐서 붙는 옷 입을 때 진짜 웬만한 seamless를 좀 안 입게 되더라고요. 왜냐면 이 쉐입이 볼륨감 없이 되게 퍼져 보이는 쉐입이 나와요. 그리고 seamless 브라 중에서도 어, 나 패드야, 까꿍 약간 이런 너무 패드 존재감이 강한 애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게 전혀 없었어요. 안다르 레깅스처럼 쫀득한 원단이면서도 편안해요. 저는 답답한 브라 입으면 사무실에서 일할 때 죽겠는 거예요. 그런 저도 무리 없이 입을 수 있게 편안하게 밀착이 촥 되는 그런 브라입니다. 아마 지금쯤 하나 우려되실 게 알아요. seamless 브라의 최악의 단점이 이 패드가 돌아가는 거잖아요. 지 멋대로. 아니, 세탁만 하면 패드가 돌아가 있어요.
그럼 제가 요 조그만 데 막 손 넣어가지고 다시 제자리를 잡아줘야 되는데.
너무 귀찮잖아요. 세상 요지경인데 제가 그런 곳까지 에너지를 쓰고 싶지가 않아. 그런데 안다르 올데이핏 브라는 일체형입니다. 돌아갈 걱정 없이 막 빨고 편하게 입으면 돼요. 여름에 더우니까 속옷을 더 자주 갈아입게 되잖아요. 저는 그냥 기계 세탁 돌려버리거든요. 막 돌려도 늘어짐이나 해짐이 전혀 없어요. 금방 말라서 세탁을 해도 다음날 바로 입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온라인에서 속옷을 샀을 때 사이즈 실패하는 경우가 은근 많잖아요. 나이가 어리면 어릴수록 실패할 확률이 더 높은데 안다르가 레깅스를 잘 만드는 브랜드잖아요. 레깅스가 허벅지를 촥 잡아주듯이 가슴도 착 고정을 해줘가지고 가슴이 들뜨거나 할 걱정이 일도 없습니다. 저도 꽤 많이 실패를 해봤었는데 속옷 잘못 사서 막 가슴 뜨고 불편했던 경험이 있다 이런 분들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무튼 너무 좋아서 주접을 떨어봤는데 우리 피부에 닿고 자주 쓰는 거는 불편하게 입고 금방 버려질 물건보다는 오래 입을 수 있는 좋은 걸로 같이 소비하시는 게 훨씬 이롭습니다. 혹시 남성분이 보고 계시다면 아내나 미래 여자친구한테 선물해주세요. 진짜 좋아할 거예요. 자, 이제 본론 들어갑니다. 국가는 왜 이렇게 돈을 찍어낼까요? 우리 지금 돈 부족하니까 너네 세금 더 거둘게 하면은 난리 나잖아요. 그리고 아, 얘네가 내 세금 더 걷어서 어디에다 쓰는 걸까? 하고 점점 나라가 돈을 어디에 쓰는지 관심을 더 많이 갖겠죠. 다시 말해 얼마나 많은 돈이 국민 경제에 전혀 유익하지 않은 곳에 쓰이는지 쉽게 알아차리게 되는 거예요. 그런 과정을 거치지 않고 조용히 국민 주머니 속 가치를 가져오는 셈이죠. 우리가 직접 현금 십만 원을 내는 건 아니지만 물가가 오르면서 그 십만 원으로 살 수 있는 게 점점 적어지는 거죠. 정부는 화폐 발행 독점권이 있으니까 국민들에게 여러 부분에서 금액적인 지원을 약속해요. 누군가는 이제 그걸 두고 공짜 돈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왜 대선 때 공약 보면은 다 금전적으로 이제 지원을 해주는 부분들이 많잖아요. 돈을 찍어내고 뭐 이런 거 잘 모르는 국민들한테도 이제 돈을 뿌리면서 정치적 영향력을 굳건히 합니다. 시중에 돈이 더 많이 풀리면 물가가 상승하죠. 물건을 구매할 때 영수증을 자세히 보면 항상 뭐가 있어요? 부가세가 있죠. 당연히 인플레이션이 오면 물건 가격이 올라가니까 국가의 부가세 수입 또한 상승해요. 책에서 쓴 예전 자료인데요. 연방통계청에 따르면 이천십이 년 부가세 수입이 약 천사백이십억 유로였대요. 그로부터 십 년 전에는 부가세 수입이 약 천오십억 유로 정도였는데 십 년 사이에 자그마치 삼십오 퍼센트나 늘어난 거죠. 같은 시기에 수입도 그러면 삼십오 퍼센트 늘어났냐? 그건 아닐 거라는 거죠. 경제학자 롤란트 바더는 이렇게 말했어요. 어떤 경우든 국가가 통치권을 행사하기 위해선 막대한 자금이 필요하다. 필요한 돈을 모두 합치면 천문학적인 규모가 되기 때문에 세금만으로는 어림없다. 그리하여 전 세계 국가들은 무에서 어마어마한 양의 화폐를 만들어내기 위해 간단하게 지폐생산 독점권을 강탈해버리기에 이르렀다. 재밌었던 게 도시의 출생률이 크게 후퇴하는 것도 이 이유에 있다고 말해요. 저는 읽으면서 우리나라 책인 줄 알았어요. 왜냐면 진짜 우리나라의 지금 현 상황과도 너무 비슷하더라고요. 사람들이 돈을 벌어도 그 돈으로 저축할 여유조차 크지 않고 무엇보다 자산의 상승 속도를 따라갈 수가 없으니까 가족을 꾸리려고 하는 사람들조차 줄어들 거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오은영 박사도 대충 비슷한 말을 했었는데 예전에는 자녀가 많으면 든든한 노후 대책으로 간주됐지만 현대에는 오히려 빈곤에 빠질 수 있는 위험 신호로 간주된다고 해요. 자녀가 있다고 하더라도 부모들은 자녀를 보육시설에 맡기고 출근하러 가야 되죠. 자녀가 생겼으니 더 열심히 일을 해야 되니까요. 이런 세상에서는 가치 저장이 안 되잖아요. 열심히 일해서 저축을 하면 그 돈은 가치가 하락하고 물가도 빠르게 올리기 때문에 저축하기 너무 어려운 세상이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가치 저장이 그나마 되는 부동산이나 주식 같은 자산시장에 눈을 돌리는 거죠. 느긋하게 살아가지 못하고 부채의 노예 신세로 전락합니다. 허덕이면서 뛰어오른 물가를 쫓고 나도 한번 해보겠어 하고 다시 대출을 받아서 그 높은 물가를 또 위로 끌어올리죠. 그렇게 되면 사회에 물질 중심적인 이 기조가 만연해지고 투자와 대출이 인생의 중심이 된다. 저 진짜 무서웠어요. 저도 이 집에 대출을 많이 받은 편이에요. 근데 요즘 세상에 누가 집을 풀 현금으로 사겠어요. 유재석님이 뭐 전액 현금 매입했다 이런 기사도 있지만 그만큼 자산을 가진 사람들은 이미 다른 판이고요. 요즘 주변 봐도 그냥 대출 받아서라도 집을 살 수 있으면 무조건 고하는 그런 느낌. 제 주변에서도 실제로 집을 산 사람들이 많아요. 한 다리 건너서라도 많고. 근데 얘기 들어보면 다 턱 끝까지 대출을 받거든요. 우리는 알잖아요. 아 그래, 그렇게라도 안 하면 집 못 사지 이러는데 우리 부모님 세대가 들으면 대출을 그만큼 받는다고? 너 진짜 어쩔라 그래? 막 이럴 정도죠. 그런데 재테크 공부 조금만 해봐도 이렇게라도 안 하면 답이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우리도 이런 선택을 하는 거죠. 책에서도 이렇게 말해요. 과거의 사람들은 금화를 현물로 저축했지만 현대인은 위로 헤엄쳐가려면 빚을 지고 투자에 많은 시간을 할애해야 한다. 부채 경제에서 시간은 곧 돈이기 때문에 여가, 문화, 스포츠, 가족을 위한 시간이 점점 줄어든다. 과거에는 근면 절약이 가치를 인정받고 높이 평가되었다. 오늘날에는 자산과 수입이 그렇다. 따라서 타인에게 종속되지 않으려면 최대한 신속하게 많은 돈을 벌어들여야 한다. 이 책에서 국민연금에 대한 얘기도 살짝 나오고 좋은 화폐, 나쁜 화폐란 뭔가 이런 거에 대한 얘기도 나와요. 엄청 직설적으로 얘기를 해주고 되게 단순하고 쉬워요. 그래서 저는 되게 재밌게 읽었고요. 물론 어떤 것이나 장단은 있지만 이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책을 읽으면서 저도 내가 몇 시간 동안이나 이렇게 화폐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있나? 떠올려봤는데 없더라고요. 이 책에서 정답을 알려주진 않아요. 근데 이런 상황을 알고 그럼 난 어떻게 해야지? 하고 나만의 정답을 찾아 나가면 되는 거잖아요. 모르고 그냥 사는 거랑은 차원이 다른 거예요. 경각심 자체가. 사실 이건 오스트리아 학파 경제학에 대한 내용이에요. 책 후반에도 나오는데 이 책 제목이 왜 그들만 부자가 되는가 라는 책이거든요. 그런데 이 책 이름을 오스트리아 학파의 화폐이론 입문 혹은 오스트리아 사람들은 이미 그것을 알고 있었다 라는 제목을 붙이면 관심을 가졌겠네요. 안 읽지. 근데 이 책 내용 자체로 보면은 오스트리아 국민학파의 화폐이론 입문을 다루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 책을 끝까지 읽은 저는 오스트리아 학파의 화폐이론과 경기순환 이론의 기본 코스를 수강한 셈이라고 하더라고요. 뿅아리들도 간접적으로 수강을 한 거죠. 여러 경제책을 읽다 보면 고전학파, 오스트리아 학파, 케인즈 등 다양한 경제학의 주요 학파 입장을 간접적으로나마 이렇게 들어볼 수 있는데 참 재밌는 것 같아요. 같은 입장의 책만 계속 계속 읽기보다는 오스트리아 학파 위주의 책을 뭐 이번에 읽었다면 다음번에는 또 다른 책도 한번 찾아서 읽어보세요. 그러면 나는 어떤 쪽에 조금 더 가까운 것 같고 지금 우리 사회 상황은 이런 것 같고 그러면 나는 뭐 이 사람들 말처럼 이렇게 준비를 해봐야 될 것 같고 이렇게 나만의 정답을 그려나가는 것 자체도 또 되게 재밌더라고요. 저는 비트코인에 대해서 그동안 좋은 시각을 갖고 있던 사람은 아니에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제대로 알아보지 않은 것도 맞아요. 책에선 비트코인의 비자도 이야기하지 않지만 비트코인에 대해서도 한번 공부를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랜만에 좋은 책을 만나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이야기도 나눌 수 있어서 저도 너무 좋고요. 우리가 처해 있는 이런 상황과 이 화폐의 구조를 당장 바꿀 수는 없으니까 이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나가야 하는지, 우리는 왜 투자를 해야만 하는지 충분히 느끼셨을 것 같고요. 나중에 후회하는 사람이 아니고 먼저 준비한 사람이 되어보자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저도 좋은 영상 또 앞으로 많이 만들어 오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 안녕!
언제나 내게 랄라랄랄랄랄라 노래가 되는 너, 넌 선율이 돼, 넌 리듬이 돼, 모든 것이 다.